전쟁 후 도시 재건과 집수리에 필요한 관련 산업이 발전하면서 인쇄나 철공소, 자재상들이 을지로로 모여들었는데요. 조선시대에 갓을 만드는 장인들이 살았던 입정동이 철공소의 메카가 됐습니다. 골목 안쪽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 철공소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손으로 쓴 간판들을 보고 있자면 시간 여행을 온 듯한 착각에 빠집니다.
사장님, 여기 없어지면 안 된다고 얘기해야죠. 오천 원만 주세요. 네? 오천 원만?
요트 부품,
요트 부품이요? 아, 여기서 그런 것도 해요?
비행기하고 탱크도 만들어낼 수 있다고 그랬어요.
비행기를 만들어요?
<laughs> 없는 게 없다 그런 말이죠. 아. 구멍은 더 키워서 쓸 수도 있으니까 뭐 아주 훌륭하네.
예, 예. 그렇게.
여기 용접이
우리나라에서는 요트 부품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죠.
안녕히 가십시오.
일 많이 하세요.
예, 예, 예.
자, 일 많이 하시고.
안녕히 가세요.
그런데 단돈 오천 원에 요트 한 대를 벌어갑니다. 돈이 되는 용접 기술을 배우겠다던 청년, 신참은 어느덧 철공소 골목의 터줏대감이 됐습니다.
한 삼십 년 넘었어요. 삼십 년이 넘었어요. 음. 근데 이 기술을 배우니까 떠나질 못하네. 사람들이 자꾸 찾아오니까 그 사람들을 또 잊을 수가 없으니까 또 계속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됐지.
이 작은 작업장은 그렇게 평생 직장이 됐습니다. 정오가 가까워오자 골목의 기계음이 잦아들었습니다.
여기 뭐 점심시간이 정해졌나 봐요.
예, 여기 뭐 거진 열두 시 전에 다 먹어요.
다 같이 가시네.
예.
철공소 사장님들의 발걸음이 망설임 없이 한 집으로 향하는데요. 육십 년 가까이 을지로 골목을 지켜온 노포 중의 노포 식당이랍니다.
식당 안에는 서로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발걸음이 한 사십 년 넘으니까 저기 저 영등포로 가야 되는데 발걸음이 일로 와가 일로 자꾸 오게 돼, 돼 있다니까 지금.
아, 발이 말을 안 들어요?
안 들지 자꾸 얘기해. 난, 나는 이게
자고 일어나면 청계천이.
이사 가서도 이 맛을 못 잊어 찾아온 이들이 부지기수.
자, 칼국수 아 여덟 개인가? 아, 여, 아홉 개 주세요.
이제는 어머니 뒤를 이어 딸이 주방을 지키고 있는데요. 손님들 대부분이 어머니 때부터 단골이랍니다.
다 단골 분들이죠. 뭐 이 동네 뭐 이십 년, 이십오 년, 사십 년 뭐 다 단골 손님들만 와요.
어.
술 드시고 술국으로는 아주 해장에는 좋대요.
음.
이걸 드셔야 속이 풀리대요. 하고.
손님들이 이 집 칼국수를 못 잊는 이유는 바로 이 육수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육수에 비밀이라도 있는 걸까요?
이거 사골 육수, 뼈, 잡뼈, 칼국수 육수인데 뼈를 푹 빻아가지고 낸, 우려낸 물이에요.
어. 음.
육수물.
뜨끈한 칼국수에 따로 준비한 호박볶음과 얼큰한 양념장을 얹어주면 비로소 손님상에 오르게 됩니다.
월급에
어, 여보세요? 네, 형님, 구명 좀 보는데요.
그 육수 하시는 분들이 정말 손맛이 있는 거야. 아, 어저께 볶음에 국물 있는 거 얼큰한 거 먹고 싶어서
칼국수는 이렇게 겉절이와 함께 먹어야 제맛이죠.
뭐 알 같은 것도 들어간 것 같고 그런 거.
아무리 배가 불러도 국물까지 마셔주어야 이 칼국수의 진가를 느낄 수 있답니다.
아, 아유, 뜨거라. 입에 쫙쫙 달라붙고 맛있네.
왜 땀을 쫄쫄 흘려가면서 먹고 있어요, 이거? 아유. 땀나네, 땀나요? 뭘 안 나요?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땀을 흘리셔?
아유, 얼큰하니 맛이 좋으니까 그러지 뭐.
금세 바닥을 드러낸 그릇들, 을지로에서 이 맛을 모르면 간첩이라죠.
아이고, 여기 뭐 매일 이 집하고 이 집하고는 아주 단골집이야, 단골집. 돈 벌어가지고 다 두 집에 갖다 줬어. 그래가지고 봐봐. 무슨 먹을 거 없어가지고 머리가 다 빠졌다 이게 여기.
아, 아, 집에서 많이 혼나셨겠는데.
쫓, 쫓겨나지 않으면 다행이야. 쫓겨나지 않는 게.
철공소 골목의 입맛을 단숨에 사로잡은 이문자 서홍숙 씨 모녀. 이문자 할머니는 철공소 골목이 태동하던 천구백육십이 년 이곳에 터를 잡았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짱짱짱짱.
어느덧 연로하신 어머니를 위해 이젠 딸 홍숙 씨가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춘내 고상한다.
아유, 엄마도 고생했잖아요. 이거 고생도 아니지 뭘 그래요.
응.
그죠?
어머니, 이뻐지셨네요.
예. 힘들었어요?
다니던 직장까지 그만두고 시작한 식당 일은 만만치 않았는데요. 반찬 하나하나까지도 어머니 방식을 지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많이 못 담가요. 그날 그날 이거 김치가 없으면 그날 점심은 다 장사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겉절이 버무리는 손놀림에 힘이 넘칩니다.
맛있을 봤나?
숨이 죽지 않게 살살 버무리는 보통의 겉절이와 확연히 다른데요.
다 우리 엄마 지혜야.
음.
우리 엄마 지혜가 생겨서 머리로 생긴 거야. 그지 엄마?
응.
음.
어?
간이 배야 맛있으니까.
에?
간이 배야지.
음.
뚝배기.
간이. 엄마 간 좀 봐봐. 아,
싱겁다.
싱거워?
응.
엄마가 아직도 간 잘 보세요?
아, 그럼요. 아직 살아있어요. 입은 살아있어요. 맛은 진짜 살아있어요. 좀 싱거우면 싱겁다, 짜면 짜다, 삼삼하게 해야 된대요. 이 겉절이는 그래야 국수하고 먹기가 딱 좋다고.
원조 사장님의 깐깐한 테스트를 통과한 겉절이. 맛깔스러운 모습으로 손님 맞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점심시간. 그런데 칼국수와 겉절이를 챙겨든 홍숙 씨가 미로 같은 골목길을 따라 바쁜 발걸음을 옮깁니다. 골목길 끝에 있는 작업장이 배달의 목적지입니다.
사장님 왔어요.
코나.
네.
안녕하세요.
워낙 바쁘셔.
음,
그래서 이제 배달을 가끔 가다 해줘요.
음,
예. 손님 오시면 또 저희 집에 같이 모시고 오시고, 예.
음, 네.
이렇게 배달을 하면은 제가 오면 뭐 얼굴도 보고, 어, 음식도 먹고, 님도 보고 뻥도 따는 거죠.
음.
아이, 그거, 그거는 편집해.
<laughs> 맞지?
글쎄, 그건 아니겠고. <laughs> 그건 아니고 참.
어머니 때부터 다녔던 수십 년 단골들만이 누릴 수 있는 특급 서비스입니다.
아이, 감사. Thank you.
한때는 직원을 둘 만큼 바쁘게 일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철공소 골목이 활기를 잃으면서 이젠 혼자 이곳을 지키고 있습니다.
열여섯.
와, 저 엄청 젊을 때 오셨네요.
청춘 여기 다 봤죠, 지금.
칼국수는 빛나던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음식이 됐습니다.
젊었을 때는 그냥, 그냥 무조건 배를 채우려고 먹었잖아요. 그때 뭐 맛이나 알겠어요. 그냥 빨리 먹고 그냥 가서 일하고 그럴 때 아니에요. 근데 지금은 이제, 지금 모르겠어요.
음.
지금 현재 뭐 <laughs> 맛있네요.
지금은 꿀맛이에요.
아, 맛있습니다. 네, 맛있습니다.
젊어서 허겁지겁 먹었던 국수 한 그릇에 울컥 옛 추억을 떠올립니다. 그 빛나던 시절을 함께 해온 주역들 중 일부만이 철가루 날리는 이 골목을 지키고 있습니다. 을지로에 어둠이 내려옵니다.
갑시다. 갑시다. 김소리 하나.
아유, 아유, 다 말끔해지셨어요.
일 끝나면 멋쟁이, 일 끝나면 멋쟁이야.
자기네만 뭐 저 깨끗한 옷 입나? 우리도 깨끗한 옷 입을 때 있어.
어디 가시나 했더니 역시 참새는 방앗간을 못 지나가네요.
우리 거 다 해놨나?
네, 어머, 근데 한 발 늦었어.
왜?
자리가 없잖아. 바깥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밖에 자리 앉으세요, 사장님.
낮에는 전날 마신 술로 아픈 속을 시원한 칼국수로 달래주고 저녁이면 삼삼오오 모여 마음을 터놓을 수 있게 안주를 마련해주는 고마운 식당.
짠!
아, 이렇게 좋은다고 했어.
야, 이거 뭐 공짜냐?
쇳가루 속에서 일한 하루하루의 피로를 이렇게 달래왔습니다.
아, 맛있다.
음성판금, 여기는 삼원절단, 여기는 영진정밀, 여기는 을지상회, 여기는
상호는 또 하나의 이름이 됐습니다.
우리는 하도 오래돼가지고 이 사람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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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목소리까지 다 알아버려. 누구 어디 정밀 사장이다, 어디 공업 사장이다, 어디 절단 사장이다 다 알아. 목소리만 들어도.
이렇게 큰 형님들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이 자리가 분위기가 맛있고 또 고기가 원래 맛있고 거기에 곁들여진 술도 맛있고 <laughs> 그러니까 금상첨화라는 그런 말이 나오는 거죠.
어머니, 아이고.
어? 장모님 그래야지 이 사람.
장모님.
예쁜 딸을 짝사랑하던 철공소 청년들을 자식처럼 때론 사위처럼 품어준 할머니. 십 대 소년이 골목 최고참이 된 건 할머니 덕분인지도 모릅니다.
예, 한잔하세요. 아유, 우리 어머니 건강하셔야 돼요. 자, 어머니, 서홍숙 씨 어머니, 우리 만인의 장모님. <laughs> 만인의 장모님, 청계천의 만인의 장모님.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건강을 위하여!
역시 술도 잘 먹고 안주도 잘 먹고.
오래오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가게, 가게가. 그래야 우리의 추억도 살아있어요. 있어야지.
그 오래된 골목에서는 그 시절 대한민국을 움직이던 심장 소리가 들려옵니다.